안녕하십니까. 힘찬병원 이정훈입니다.
안녕하십니까. 힘찬병원 윤기성입니다.
안녕하십니까. 힘찬병원 김태현입니다.
오늘은 척추나 관절 쪽에 대한 환자분들이 많이 물어보시는 거, 이런 거에 대한 주제로 좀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그 수술을 받는 거에 대해서 어떤 시기 이런 거 얘기를 질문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는데요.
외상에서 이제 골절을 예로 들어서 좀 말씀을 드리자면, 이제 교과서적으로는 수술을 이제 다치고 2주 이내에 하면 뼈가 이제 붙을 가능성이 많이 높아진다 이렇게는 돼 있지만, 그래도 최대한 빨리 수술을 하는 게 좋지 않나 하는 생각이 좀 들고요. 발 쪽이라든지 발목 쪽 골절 같은 경우는 다른 부위에 비해서는 이제 붓기라든지 이런 게 굉장히 또 심해지는 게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이제 저희가 좀 딜레마에 빠지는데, 이게 좀 붓기가 많이 부은 상태에서 수술을 하게 되면은 나중에 이제 피부가 괴사가 된다든지 이런 문제가 생겨서 피부 관련한 피부 이식이나 이런 재수술을 하게 되는 경우가 또 필요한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골절 같은 경우는 빨리 하면 좋지만 상황에 따라서 수술 시기를 좀 잘 선택하는 게 좋겠다.
허리 같은 경우에는 치료 시기가 또 중요한 경우가 있고 또 응급인 경우도 있고 좀 그렇지 않습니까?
통증만 있는 경우에는 수술 시기를 늦춰도 상관없습니다. 단계별로 보통 저희가 치료하거든요. 약물치료, 물리치료에서 안 되시는 분들은 주사치료, 그래서 안 되시는 분들은 시술도 해볼 수가 있고요. 시술까지도 안 되면 통증이 계속된다. 그럼 그때는 수술을 마지막에 선택을 하셔도 크게 문제는 없습니다. 하지만 이제 신경이 있기 때문에 신경에 손상이 되는 경우 되도록 빠른 시일 안에 수술적인 요법을 통해서 그 신경을 회복시켜주는 게 원칙입니다. 그래서 가끔씩은 이제 디스크가 터져가지고 마비가 됐는데 마비가 된 줄 잘 모르고 오시는 분들도 있어요. 그래서 진료실 안에서 발목을 들어보세요 하면 한쪽 발목 올라오는 한쪽 발목 잘 안 올라오는. 그래서 이 마비가 있네요. 그러면 제가 마비가 있다고요? 이렇게 놀라시는 분들이 있어요. 자세히 들어보면 본인이 요즘 들어 어쩐지 자주 길 가다가 넘어지신다고 하셔요. 발목이 잘 안 올라오기 때문에 돌풀에 자주 걸려 넘어지고 문지방이나 계단을 올라가다가 발끝이 걸려서 넘어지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래서 통증이 있는데 자주 넘어진다거나 하면 신경에 어떤 마비 증상일 수도 있으니까 빨리 병원에 가셔서 상담받고 확인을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마비가 있는 경우는 빨리 수술하는 게 원칙이고요. 최소한 72시간 안에, 3일 안에 좀 수술을 해주도록 되어 있는데, 왜냐하면 그 안에 수술을 해줘야 나중에 정상적인 신경 회복 가능성이 높아지기 때문이고요. 특히나 마미총증이라고 해서 대소변장애 나타나는 경우, 항문이 열려서 대변이 새어나온다거나 소변을 볼 수 없는 상태가 이르면 72시간까지도 못 기다립니다. 최대한 빨리.
될 수 있는 대로 빨리 초응급으로 수술을 저희가 진행하게 되거든요. 그렇게 했음에도 불구하고 물론 신경이 바로 안 돌아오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대부분은 이제 좋아지실 분이라고 하면 6개월 안에 대부분 돌아옵니다. 전체 돌아올 거에 한 80% 정도가 6개월 이내에 돌아온다고 되어 있고요. 그리고 한 2년에 걸쳐서도 조금 더 나머지 20%가 더 좋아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마비가 있는 상태에서 그 마비가 너무 오래되어서 늦게 수술을 하게 되면 저희가 한 6개월까지 기다려볼 수 있는 거고, 좀 더 길게 잡으면 2년까지도 기다려볼 수가 있습니다. 이건 어디까지 이제 통계적인 얘기고요. 그 개개인마다 또 다른 상황이 있을 수 있으니까 내가 뭐 사실은 마비가 이렇게 오래 갈 게 아닌데 너무 마비가 오래 간다면 추가적인 검사가 필요할 수도 있고 그때그때 상황에 따라 다를 수 있으니까 가장 정확한 건 담당하는 주치의 선생님과 상의해서 경과를 같이 살펴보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또 많이 환자분들이 물어보시는 게 허리가 아픈데 약을 제가 처방을 하면 이게 치료제인가요? 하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어요. 아니, 통증만 없애주는 게 어떻게 치료제입니까? 이런 질문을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사실은 이제 저희 의사들은 잘 알고 있거든요. 이게 단지 눈 가리고 아웅하는 게 아니다. 통증을 조절하는 게 또 중요한 치료 효과를 갖고 있거든요. 거기에 대해서 조금 더 설명을 좀 해주시겠습니까?
우리 몸에 이제 신경계통이 중추신경이 있고 이제 말초신경이 있는데, 우리가 만성적으로 이제 통증에 노출이 되면, 쉽게 말해서 무릎에 관절염이 있으신 분들은 이 무릎 관절염을 보통 2년, 3년, 10년, 15년 이렇게 달고 사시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이렇게 오랜 기간 동안 통증에 노출이 되게 되면 이 중추신경이 조금 과민해지게 됩니다. 그걸 이제 좀 어려운 말로 감작됐다고 얘기를 하는데, 흔히 그냥 무릎 관절염이 있다 그러면 그냥 무릎이 아파요, 걸을 때 아파요, 쪼그려 앉았다 일어날 때 아파요, 이 정도가 대부분이거든요. 근데 중추신경이 감작돼 있는 분들은 무릎에 뭐가 좀 기어다니는 것 같아요, 무릎이 좀 화끈거려요, 무릎이 좀 시려요, 이런 약간 이제 일반적이지 않은 양상의 통증들을 얘기를 하시거든요. 실제로 이제 통계를 내보니까 무릎 인공관절 수술을 받기 전에 20에서 30% 정도의 환자분들이 이미 중추신경이 감작이 되어 있고, 그런 분들은 수술 후 결과가 환자분 만족도가 좀 좋지가 않았다, 이런 통계가 있습니다. 중추신경 감작이 되어 있는 분들에게 드리는 약들이 또 따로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것들도 같이 써보면 환자분들 예후에 훨씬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
환자분들이 그런 중추신경 감작이 되기 전에 적절한 치료를 받는 게 중요한 일이겠네요.
맞습니다. 그래서 아까도 윤기성 원장님이 말씀을 해주셨는데, 아플 때 이제 약을 먹는 게 단순히 그냥 진통제라서 안 먹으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이 중추신경 감작이 되기 전에 미리 이제 진통제 혹은 소염제들을 먹으면서 통증에 대한 관리를 해주는 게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리고 수술 관련해서 환자분들이 또 질문하시는 것들 중에 하나가 이제 수술 후에 재활이 얼마나 걸리냐, 회복 기간이 얼마나 걸리냐, 이런 질문들을 많이 또 하시는데요.
사실은 재활이라는 거는 어떤 활동을 해서 치료를 해서 그거를 좀 더 낫게 해주는 그런 과정인데, 예를 들어서 무릎 같은 경우에는 인공관절 치환술이 이제 가장 흔하고 많이 하는 수술인데, 보통 한 달 이후부터는 보행을 웬만큼 하실 수 있고 3개월 정도 되면 어느 정도 통증이 가라앉고 할 수 있습니다. 근데 환자분들이 오셔가지고 왜 아직까지 아파요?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이 있거든요. 근데 실제로 인공관절이 들어가서 관절에 의한 통증은 확 좋아집니다. 실제로. 그래서 환자분들한테 이렇게 여쭤보죠. 어머니, 수술하시기 전에 무릎이 서로 부딪히고 쑤시고 아픈 통증이 지금도 있으세요? 아니, 그 통증은 없는데 무릎 여기가 아프고 시리고 그런 콕콕 쑤시는 증상들이 있다. 이건 뭐냐면은 우리가 수술하기 위해서는 절개를 해야 되고 안에 뼈도 어느 정도 깎아야 되고 다시 봉합을 한 다음에 그 치유 과정에서 조직들이 회복되는 과정에서 여러 가지 변화들이 생기거든요. 그래서 주로 느끼는 거는 그 수술한 것 자체로 생기는 통증들이 실제로 오래 갑니다. 허리 쪽에 대한 것들도 환자분들 수술하고 나서 언제 낫나요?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도 꽤 있는 것 같은데.
예, 허리 같은 경우는 이제 수술의 크기, 상처의 크기에 많이 달려 있습니다. 그래서 상처가 큰 경우에는 수술 부위 통증이 2주, 3주 이 정도까지 천천히 좋아지시는 경우들이 많고요. 적게 절개해서 하는 수술 같은 경우는 한 일주일 안에 대부분 좋아지고, 요즘 많이 시행하는 이제 내시경 같은 경우에는 2, 3일이면 대부분 수술 부위 통증 많이 없어집니다. 그래서 수술 사이즈, 상처의 크기에 따라서 이렇게 시간이 오래 걸린다고 보시면 되고요. 재활이 필요한 경우는 신경외과적 영역에서는 이제 마비가 있으셨던 분들, 발목에 힘이 떨어져 있다거나 다리에 힘이 없거나 팔이 안 올라가셨던 분들은 이제 재활, 운동 치료를 같이 병행해서 해야 하는데 최소한 3개월 이상 재활을 하셔야 할 경우가 많이 있고요. 좀 길게 잡으면 6개월에서 2년까지도 필요한 경우가 많이 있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수술비가 잘 됐고 이렇게 이렇게 시간이 필요하고 운동하셔야 합니다 하면 그걸 믿고 조금 인내를 갖고 시간을 길게 잡고 하시다 보면 충분히 많이 회복이 됩니다. 그래서 미리 겁먹거나 하지 마시고 충분히 노력하시면 좋은 결과를 얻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보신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